그 이천팔 년도에 이제 안상수 시장 때 부동산 붐이 있다 보니까 인천도시공사가 사업을 확대해가지고 엄청나게 땅을 막 샀어요. 청라, 송도 뭐 개발 지역을 확대하다 보니까 돈이 다 땅에 묶여 있어서 인천도시공사 부채가 칠조가 넘게 된 겁니다. 땅은 가지고 있죠, 대신. 근데 땅이 이제 부동산 경기가 죽어서 안 팔리고 있었으니까 이거를 해결하는 길은 외자 유치를 해야 일단 땅을 팔아서 부채를 갚고 또 기업이 들어오니까 세수가 늘고 또 고용이 만들어지는 거다. 그래서 일석삼조는 투자 유치밖에 없다, 이런 생각으로 제가 무지하게 뛰어서 제가 서울 경기도를 이기고 에프디아이, Foreign Direct Investment 일 등을 했습니다. 제가 엠코 테크놀로지를 비롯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첨단 기업들을 뭐 비엠더블유, 월드뱅크, 지씨에프, 뉴욕 주립대학 뭐 많이 유치를 했습니다. 이제 그런 중에 하나가 송도가 그때 유령 도시라고 그랬어요. 아파트만 지어놓고 뭐 기관 유치가 안 되니까. 그 중에 상징적인 게 랜드마크 빌딩이 육십팔 층짜리 동북아 트레이드 센터였는데 그게 중간에 공사가 중단돼서 완전히 평양 유경 모텔처럼 시커멓게 서 있었어요. 그래서 이걸 뭔가를 유치해야 여기가 불이 들어와야 송도가 이제 다시 살아나는 상징이 되기 때문에 이걸 유치하려고 제가 주대우 본사, 미생이라는 만화의 그 배경이 됐던 주대우죠. 지금 그게 이제 포스코로 팔렸어요, 주대우가. 근데 이제 거기 이 본사를 가서 직원들을 설득하고 사장을 설득해서 그 주대우 본사와 그 오크우드 호텔을 유치를 해서 드디어 거기가 불이 들어오게 된 거죠. 송도가 완전히 살아났잖아요. 그래서 송도가 영어로 에스오엔지디오잖아요. 네. 이걸 영어로 하자면 송두, 송영길이 한다 이런 뜻입니다.
음, 어, 송도.
네, 그렇게 홍보를 했습니다.